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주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착한 여자는 왜 사랑받기 힘든가? 그리고 남자들이 정신못차리는 여자는 왜 적당히 나쁜 여자일까? 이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착한 여자라기보다는 적당히 나쁜 여자가 남자에게 인기가 많다는 겁니다. 이해하기 어렵다고요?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앞에 온전히 착하기만 한 남자가 나를 좋아한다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어떠신가요? 정말 마음속으로 설레나요? 와, 너무 착하다. 꼭 저 남자와 연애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딱 올라오나요? 아니죠. 매력 있는 남자라고 느껴지기보다는 그냥 좋은 사람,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 정도의 느낌밖에 안 듭니다. 물론 그 착한 남자가 얼굴이 차은우나 변우석같이 생겼다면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잘생기면서 착한 사람은 세상에 정말 많지 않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처럼 좋은 사람과 끌리는 사람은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연애는요, 설렘과 끌림이 있어야만 관계가 이어집니다. 근데 매력 중에 착한 매력만 계속해서 내세우면 그건 그냥 무난한 캐릭터가 되어버려요. 기분 좋게 대화할 수 있지만 가슴 뛰는 감정은 안 생깁니다. 반대로 적당히 자기 주장이 있고 때로는 고집스러울 때도 있고 살짝 이기적인 모습까지 보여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훨씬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 나쁜 남자, 나쁜 여자한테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단순히 스릴 때문이 아니라 거기엔 살아있는 에너지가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왜 움직일까요? 공부하는 이유가 뭐죠? 좋은 대학 가고 싶고 자격증, 면허증을 취득하고 싶으니까. 운동하는 이유는 뭐죠? 건강을 챙기고 몸짱이 돼서 남들에게 예쁨을 받고 싶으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동에는 자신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하나의 추구하는 목적과 욕망이 있습니다. 욕구, 욕심, 욕망이 없는 행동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심리학자 프로이트는 인간을 움직이는 힘을 크게 두 가지로 봤습니다. 바로 쾌락을 추구하려는 본능, 라비도와 불안을 피하려는 본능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고 싶은 걸 하거나 하기 싫은 걸 피하거나 이 둘 중 하나 때문에 사람은 움직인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쾌락과 회피는 모두 다 자기 만족, 즉 욕망과 연결되어 있죠. 이처럼 사람에게 있어서 욕망, 욕심, 욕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착한 여자 콤플렉스에 빠진 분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나는 욕심이 없어. 난 다 괜찮아. 내가 모든 걸 그냥 맞춰줄게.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 이건 매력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남자는요, 욕망이 있는 여자에게서 에너지를 느낍니다. 이 여자는 살아있네. 이 여자는 자기만의 색깔이 있네. 이런 매력 포인트가 이 부분에서 생기는 거예요. 반대로 욕망이 없는 척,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는 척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무난하고 심심한 관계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특히나 남녀관계, 즉 연애에서 가장 최악의 선택이 뭔지 아세요? 바로 난 다 좋아, 네가 알아서 해, 이런 마인드입니다. 남자도 처음에는 와, 정말 이 여자 배려심이 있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존재감 없는 사람으로 느껴지게 될 겁니다. 자기 생각도 없고 자기 매력도 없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데이트할 때 메뉴를 선택하는 상황입니다. 남자가 너는 뭐 먹을래? 라고 물어봤어요. 여자는 난 다 좋아, 너가 정해줘, 이렇게 말하죠. 처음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관계 초반부터 시간이 지날 때까지 여자의 행동이 이렇게 한결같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아, 진짜 재미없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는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남자에게 모든 걸 다 바치면 여러분 스스로 행복하나요? 여러분 스스로 만족하세요? 정말 그런 연애가 재미있다고 느끼시나요? 제가 하는 말은 그 남자를 위한 연애가 아니라 당신을 위한 연애를 시작하라는 겁니다. 그걸 표현하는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 나쁜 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나쁜 여자가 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와 데이트를 할 때 솔직하게 그날 여러분이 매운 걸 먹고 싶다면 오늘은 매운 게 땡긴다, 짬뽕 먹으러 가자, 혹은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강남 말고 한강에서 데이트하자, 이렇게 솔직한 욕구 표현이 당신의 정신 건강에도 좋고 관계의 건강에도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기 표현을 확실히 하면 남자는 거기서 아, 이 여자는 자기만의 주관이 확실히 있구나 하고 끌리게 돼요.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걸 말한다고 해서 와, 저 사람 진짜 이기적이다 라고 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은 자기의 의견이 확실히 있네 하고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더 많아요. 스킨십 이야기만 해도 그래요. 나는 스킨십을 좋아해. 그런데 아무나랑은 절대 안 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일 때만 해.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면요, 정말 가벼운 생각으로 당신에게 접근한 남자들은 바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당신에게 진심인 남자는요, 그렇구나, 내가 더 잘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 노력합니다. 서운함을 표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너의 이런 행동 때문에 좀 섭섭했어, 이렇게 말하는 게 매력적인 겁니다. 왜냐고요? 그만큼 진심으로 관계에 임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여러분, 난 욕심이 없어, 난 욕망이 없어, 난 원하는 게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요, 진짜 나쁜 남자들한테는 그냥 호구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용해 먹기 딱 좋죠. 그런데요, 솔직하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용기 있게 드러내면 나에게 가벼운 감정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은 알아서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럼 여러분 주변에 남는 건요, 진짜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남을 거예요. 우리가 연애에서 자주 듣는 말 있죠. 잡힌 물고기엔 밥 안 준다. 그런데요, 이 말이 왜 생겼을까요? 바로 나 자신을 너무나도 착하게만 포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조건 난 다 좋아, 네가 정해 라고 하면 상대방은 금방 익숙해지고 질려버리게 됩니다. 왜냐고요? 더 이상 새로운 매력이 그 사람에게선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요, 나는 이게 좋다, 나는 이건 싫다 라고 솔직하고 당당하고 확실하게 말하는 겁니다. 나의 감정과 욕구를 표현해야만 상대가 나를 당연한 존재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게요. 당신이 상대방에게 아무것도 드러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됩니다. 착한 척하면서 눈치만 보면 끝까지 인정받지 못해요. 차라리 조금 욕심쟁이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솔직하고 당당하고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이 결국 더 큰 사랑을 받게 되어 있어요. 미국의 유명한 영화배우 메이 웨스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착한 여자는 천국에 갈지 몰라도 적당히 나쁜 여자는 세상 어디든지 갈 수 있다. 이 말처럼 당신이 그 남자에게만 얽매여 있지 않고 당신 스스로 자유롭게 어디든 갈 수 있는 매력적인 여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